안녕하세요, 코식입니다. 오늘은 조회수는 나오지 않았지만 조회수와는 전혀 상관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크게 안길 수 있는 방법들을 고심한 끝에 선물로 수익을 내드리는 방법을 발견해서 실제로 수익을 내드리고 유튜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오래간 준비를 하고 회의를 했습니다. 어떠한 거래소에서 회원분들의 투자금을 불려드릴지, 어떤 거래소에서 해야 회원분들이 거부감 없이 거리감 없이 쉽게 매매에 적응을 하실지에 대한 고민을 거의 두 달간 했던 것 같은데요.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많이 해본 결과 비트겟에서 회원분들의 매매를 잡아드리는 걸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비트겟을 선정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한국어 지원도 있겠지만 사실 이 부분은 문제라고 할 수가 없고 가장 메리트로 다가오는 부분은 수수료 부분입니다. 선물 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레버리지라는 상품을 사용하는 순간 수수료도 내가 진입한 금액의 열 배 혹은 그 이상 혹은 그 이상이 수수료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수익이 난 것 같지만 오히려 줄어드는 경우도 경험해보셨을 수도 있죠. 비트겟은 모든 거래소를 통틀어서 수수료가 가장 쌀 뿐더러 수수료 공제도 오십 퍼센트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수수료 공제까지 받으시고 저희가 포지션에 관한 언지도 해드리고 있으니 더할 나위 없는 상황이 발생되는 거죠. 월요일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늘까지가 현재 사 일 차인 상황인데요. 보시게 되면 첫날인 십일월 이십이일에 매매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고 십일월 이십삼일 매매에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리고 십일월 이십사일에는 십 퍼센트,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 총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인 오늘은 칠 퍼센트, 이 퍼센트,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총 이십오 퍼센트이며 현재 다섯 시 삼십 오늘 밤에도 퇴근 시간 후에 실시간으로 scalping 매매 함께 진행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을 진행하고 있기에 scalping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서 저희는 당일 매매 들어간 포지션은 당일에 무조건 마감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피치 못해 변수가 생길 경우에는 비중과 레버리지를 관리시켜 놓은 상태에서 이 일까지 포지션을 가져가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선물을 무작정 무서워만 하면 안됩니다. 위아래로 전 구간을 발라먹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보는 눈만 있더라도 승률을 높이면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피치 못하게 대응 불가능한 상황이 나오고 패닉 구간이 나오게 되면 과감하게 손절하고 스위칭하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손절 없는 매매는 없습니다. 절대 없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관심을 가질수록 계좌 상태는 불안하게 되겠죠. 현재 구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고 사 일간은 하늘도 도왔는지 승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온전히 운이라고는 할 수가 없죠. 저희도 자체 개발 지표를 공개는 못하지만 수년간의 노하우와 익숙한 그림을 띄게 되면 강해지는 구간이 분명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위에서 꾸준하게 잘해주는 지인을 만나서 이야기해보시면 강한 구간이 있고 본인이 매매를 하면서 책정해놓은 기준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 기준을 잘 지키면서 매매를 해줘야 오래도록 꾸준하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는 거고요. 단타 치면서 하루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기는 선물에서는 확실하게 좋습니다. 매매 내역을 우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진입가와 매도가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실시간으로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퇴근하신 후에 함께 방송 혹은 실시간으로 핸드폰 잘 보실 수 있는 분들과 소통하면서 scalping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저는 익숙치가 않아서 손이 느려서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나 처음 하는데도 잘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구구단은 처음부터 바로 외워지나요? 처음에는 정말 어렵지만 반복해서 하다 보면 숫자들이 눈에 익고 뇌가 기억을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구구단처럼 정확한 정답은 없지만 눈에 익는 구간은 생길 수밖에 없고 강한 구간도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긴 말하지 않습니다. 들어오셔서 확인만 해보세요. 하루에도 수십 프로 수익 나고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는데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수익률은 같지만 수익금 천차만별이죠. 이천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게 되면 하루에 오륙십만 원은 수익 나실 거고 이백만 원으로 투자하셔도 하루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사인이 울릴 때 일 분만 핸드폰 봐주시면 되는 건데 전혀 손해볼 게 없는 거죠. 포지션 한 번에 오천만 원 기준 평균적으로 백만 원씩 벌어가시는 회원분들도 있고 포지션 한 번에 오십만 원씩 수익 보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분들이 존재합니다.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서만 작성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소수정예 느낌으로 모집해서 저희 타점들 잡아서 수익 내시고 기뻐하실 분들만 모으고 있는 겁니다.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식이었습니다.